안녕.
꼬모는 궁금해.
어? 신기한 물건 발견. 뭐야 뭐야? 자, 어?
으차.
이 둥근 판은 뭐지? 촘촘하게 홈이 파여 있네.
우바 우바.
이 막대기는 뭘까? 끝에 바늘이 달려있네. 버튼도 있어. 어디 한번 눌러볼까? 에이? 어? 우와, 움직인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자, 어, 어, 빙글빙글 돌고 있어. 자, 어, 얘들아 도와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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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지? 꼬모야, 이걸 잡아. 으짜. 어, 음악이 나오네. 으, 어지러워.
우바 우바.
음, 이건 대체 뭐지? 빙글빙글 돌고 음악이 흘러나와. 빙글빙글 돌고 음악이 나온다면? 아하! 우와, 신난다.
우바.
와, 재밌어. 짜잔! 로또가 만든 회전목마. 어때? 재밌지? 목마를 타고 있어. 음악도 흘러나와.
우바 우바.
달려라 달려. 난 천재야.
우바.
야, 재밌다, 재밌어.
우바. 우바.
더 빨리.
<laughs> 꼬모야, 이건 레코드 플레이라는 물건이야. 둥근 레코드판 위에 핀을 올려놓으면 음악을 들을 수 있어. 이젠 알았지? <laughs> 다음 시간도 궁금해 궁금해.
어? 멋지다. 대단해. 어? 뭐야 뭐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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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어? 오. 다 가져버렸네. 나 잡아봐라. 엄마가 술래야.
우바.
신난다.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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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발이 달라붙었어. 어? 또또야, 뭐해? 어? 비켜, 비켜. 나도 달라붙었어. 뭐 하는 거야? 나도, 나도. 오지 마. 저리 가, 저리. 어, 왜 그래?
우바.
안 돼!
우바.
오지 말라니까. 발, 발, 발 꼈어.
우바.
이 돌돌 말려있는 거 대체 뭐야? 겨우 빠져나왔네. 마지막 한 발. 우와, 탈출 성공. <laughs> 도대체 이게 뭐지? 몸에 막 달라붙었어. 어? 아하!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쪽, 이쪽. 자, 자자. 부러진 부분을 잘 맞춰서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면, 자, 짜잔! 우와, 날개를 붙였어. <laughs> 대단해, 또또야.
우바.
꼬모야, 안녕. 오늘은 뭘 만나고 왔니?
짜잔!
아, 접착 테이프를 만났구나. 접착 테이프는 만나보니 어땠어? 궁금해, 궁금해.
신난다! <laughs>
접착 테이프는 달라붙는다.
발이 달라붙었어! 오지 말라니까! 발, 발, 발 꼈어!
접착 테이프는 돌돌 말려있다.
돌돌 말려있는 거 대체 뭐야? 자, 부러진 부분을 잘 맞춰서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면, 자, 짜잔!
접착 테이프는 물건을 붙일 수 있다. 우와, <laughs> 정말 재밌었겠다. 꼬모야, 다음 시간도 기대할게. 안녕.
아이!
어? 이건 뭐야? 신기한 소리가 났어. 아, 좋아, 만든 리모컨으로 움직여 볼까?
우바.
먼지를 빨아들이고 있어. 으, 시끄러워. 멋지다.
우바.
작은 동굴이야. 좋았어. 다시 한번. 우와, 동굴이 먼지를 빨아들이고 있어. <laughs> 다 빨아들여라. <laughs> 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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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뭔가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우바.
엉덩이!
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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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어지러워. 어떻게 된 거지? 어? 어? 아우, 너무 꽉 꼈어.
꼬모야, 안녕. 오늘은 뭘 만나고 왔니?
짜잔.
아, 진공청소기를 만났구나. 진공청소기는 만나보니 어땠어? 궁금해, 궁금해.
먼지를 빨아들이고 있어.
진공청소기는 소리가 난다.
으, 시끄러워. 멋지다.
진공청소기는 먼지를 빨아들인다. 진공청소기는 먼지를 모아둔다.
어떻게 된 거지?
우와, <laughs> 정말 재미있었겠다. 꼬모야, 다음 시간도 궁금해, 궁금해.
어? 멋지다. 대단해. 어? 뭐야, 뭐야? 어?
어?
어? 어?
오.
어?
아.
어?
<laughs> 다 가져버렸네.
우바, 우바.
어?
어? 저게 뭐야? 어? 어?
우바, 헤헤헤헤.
야, 대단해! 굿굿, 굿굿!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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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홉, 냠, 냠, 냠. 홉, 홉, 홉. 홉, 냠, 냠, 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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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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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헤, 우바.
슝! 에헤이! 자, 짜잔!
우바, 우, 우, 어, 오,
어? 으, 우바 너! 으.
어, 우바,
우와! 우와!
오,
크다!
크다.
와.
우와.
음, 어디?
어? 어?
아. 음. 어, 어. 단단해, 단단해. 어, 어, 어.
히, 야호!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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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부셔.
예?
해, 우바, 헤헤헤헤헤, 우후후,
어? 아하, 수박씨는 검정색.
어,
꼬모야, 안녕. 오늘은 뭘 만나고 왔니?
어? 짜잔!
아, <laughs> 수박이구나. 수박은 만나보니 어땠어?
어?
궁금해, 궁금해.
어?
수박은 빨갛다.
우바, 헤헤헤헤.
수박은 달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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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홉, 냠, 냠, 냠. 홉,
음.
수박은 단단하다.
단단해, 단단해. 어, 어,
와, <laughs> 정말 재미있었겠다. 꼬모야, 다음 시간도 기대할게. 안녕.
어이? 우와, 이건 뭐야?
와, 신기하게 생겼네. 어,
안에 날개가 있네. 와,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 거지?
음, 아하! 예, 자, 움직여라! 야!
와, 날개가 움직인다. <laughs> 바람이 부네. 아, 시원해.
우와, 바람이 분다 불어.
신난다.
바람아, 더 세게!
너무 세. 날아간다.
우바, 우바바,
우바야, 힘내.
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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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할 수 있어, 우바야.
우바, 우바.
바람아, 멈춰라!
우와, 아우,
아야야야, 어, 드디어 멈췄어.
우바, 어, 우바, 우바,
아, 어, 어, 어,
아, 우바,
<laughs> 날고 있어. <laughs> 아, 우와, 야호.
우바, 우와, 우바바, 우후, 우바, 하하하, 우바, 우.
<laughs> 우바야, 나 좀 봐. <laughs> 바람을 타고 날고 있네.
재밌겠다. 나도 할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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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꼬모야, 안녕. 오늘은 뭘 만나고 왔니?
짜잔.
아, 선풍기를 만났구나. 선풍기는 만나보니 어땠어? 궁금해, 궁금해.
우와, 이건 뭐야?
신기하게 생겼네.
선풍기는 날개가 달려있어.
안에 날개가 있네.
움직여라! 야!
선풍기는 바람을 만들어. 선풍기의 강한 바람은 물건을 날려보낼 수 있어. 우와, <laughs> 꼬모야, 정말 재미있었겠다. 다음 시간도 궁금해, 궁금해.
어이? 어, 맛있는 냄새가 나. 뭐지?
우바, 하, 오,
어? 이게 뭐야?
벌써 다 먹었네.
이, 우바, 흐, 우바, 우바바, 하하, 우바,
어?
과자다! <laughs> 맛있겠다.
헤헤, 헤헤헤,
이런,
우바,
어쩌지?
우와,
너무 멀어.
우와, 깊다.
우바,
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우바, 우바바,
먹고 싶다. 어쩌지?
우바, 우바,
맞아.
음.
음,
아하! 좋았어. 잘 봐, 슝! 날아간다.
어, 날아간다고? 어떡해?
우바야, 뛰어, 뛰어!
바바, 오, 우바, 아하하하,
성공이다. 나처럼 건너와.
오바야, 나도, 나도, 나도.
에? 우바, 우바,
으아!
아하, 우바,
어서 쇼!
아하하하, 우바,
성공이다.
맛있는 과자. 과자 좋아, 좋아, 좋아.
신난다.
우바, 우바, 우바바!
오바는 어떻게 건너와?
우바! 우바!
이런, 그 생각을 못했네.
우바! 아, 우바?
우바야, 받아!
어?
이것도 받아!
어?
많이 먹어!
받아라!
하하! 우바!
자!
자,
아, 우바! 어? 헤헤? 에, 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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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움. 아하, 우바!
수저는 물건을 멀리 날려보낼 수 있다? 아니야. 수저는 맛있는 음식을 떠먹을 수 있는 도구야. <laughs> 이제 잘 알았지? 꼬모야, 다음 시간도 궁금해 궁금해.
우와, 크다. 뭐야, 뭐야? 어? 이건 뭐지? 엄청 크다.
우바.
야? 어?
어? 우바! 어이!
우와!
우바?
이게 대체 뭐지?
쭉쭉 늘어나는데?
어?
어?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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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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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가벼워, 가벼워.
우바!
야!
바바! 우바!
저건 대체 뭐지?
우바!
우와! 점점 부풀어 오른다.
아, 너무 커.
그만, 그만.
아,
위험해.
아야, 아야, 어? 어, 꼬모야, 이거, 어, 이거 좀 봐.
어, 왜 그래? Stop, stop!
<laughs> 너무 욕심을 부리다가 풍선이 터지고 말았네요. 뭐든지 너무 욕심내면 안 돼. 알았지, 우바야? <laughs> 꼬모야, 안녕. 오늘은 뭘 만나고 왔니?
짜잔!
아, 풍선을 만났구나. 풍선은 만나보니 어땠어? 궁금해, 궁금해. 풍선은 아주 가벼워. 풍선은 바람을 많이 넣을수록 커져. 풍선은 바람을 너무 많이 불어넣으면 빵! 터져버려. 우와, 꼬마야, 정말 재밌었겠다. 다음 시간도 궁금해, 궁금해.